나는 이걸 또 심을 거야. 얘네들 죽어가고 있지? 나는 꼭 로즈마리 나무를 얻을 거야. 오케이. 원래 시작은 이렇게 하는 거야. 심어. 허리 아파. 이번에는 얘를 갖고 왔지? 심을 거야. 한 번에 되는 게 어딨어. 계속 해야지. <laughs> 오케이. 이렇게. 오케이. 지키고 있어. 이제는 저 앞에 남의 무덤도 챙기고 있어. 방치됐더라고. 물 하나 올려드렸어.